한국 남자들은 모두 군대를 다녀와야 합니다. 의무적으로 어, 다녀와야 되는 것입니다. 군인은 자대 배치 전에 사 주에서 육 주 과정의 훈련소를 입소하게 되는데 이 과정은 민간인을 군인으로 만드는 과정입니다. 그래서 정말로 혹독한 훈련을 시킵니다. 잠도 재우지 않고 말투도 군대 말투로 바꾸고 식사도 제대로 주지 않습니다. 그러면서 점점 야성을 가진 군인으로 변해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백성들도 이와 같은 훈련의 과정이 필요하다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예수를 구주로 영접하면 구원을 받습니다. 이것은 하나님 나라 백성들이 되었다는 뜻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육신과 정신은 여전히 죄의 습관에 익숙한 상태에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훈련 과정을 거치게 하시는데 그 기간이 바로 혹독한 광야 생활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광야는 그야말로 아무것도 없는 곳이고 그렇기 때문에 철저하게 하나님만을 의지할 수밖에 없는 곳, 그러니까 하늘을 쳐다볼 수밖에 없는 곳이 바로 광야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출애굽 이후에 사십 년 동안 광야의 길을 걷게 하셨습니다. 물론 이것은 이들의 불순종으로 인한 결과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비록 육신적으로는 출애굽했지만은 그들의 정신은 여전히 애굽의 노예 상태에 있었습니다. 그들은 늘 불평불만하며 원망하고 시기와 다툼 등과 같은 성화되지 못한 모습으로 가득했고, 이에 대해서 하나님은 광야 사십 년을 허락하심으로 이들에게 무언가를 가르치려고 하셨습니다. 그 이유가 이 절에 나오는데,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사십 년 동안에 네게 광야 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여러분, 이는이라는 것은 왜냐하면이죠. 왜냐하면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알려 함이라. 하나님은 철저히 이스라엘 백성들을 낮추시기를 원하셨는데, 여기서 말하는 이 겸손이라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피조물됨을 되찾은 상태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인간은 신이 아니다. 인간은 자신의 인생을 스스로 어, 건사할 수 있도록, 책임질 수 있도록 만드는 존재가 아니고 의존적인 존재, 하나님을 의존해야만 살아갈 수 있는 존재로 창조되었구나라는 것을 깨닫는 것, 이것이 바로 성경에서 말하는 겸손이 됩니다.
여러분, 성경을 해석하실 때 모든 개념을 하나님하고 연결시키면 이게 신학적인 해석이 되는 것입니다. 겸손이라는 것, 이 세상의 말로는 공손하고 다른 사람 앞에서 자신을 낮추는 것, 이렇게 말할 수 있지만 성경에서 말하는 겸손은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자신의 존재의 연약함을 철저히 깨달아서 하나님을 바라보고 나는 하나님이 없으면 한순간도 살아갈 수 없구나 라는 말이 진심으로 입에서 나올 때 그것은 피조물로서의 바른 태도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럴 때 하나님은 이 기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을 시험하셨다라고 하는데 하나님을 경외하게 되며 그가 하는 말을 주의 깊게 듣게 되고 자신의 연약함을 알기 때문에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 안에서 굉장히 그 부분에 민감해하면서 살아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러나 광야 기간 동안에 자신의 백성들을 아주 특별하게 다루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삼 절에 나, 너도 알지 못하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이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이 광야 기간 동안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훈련시킬 때 의식주의 문제를 가지고 훈련시켰습니다. 의식주는 인간에게 있어서는 가장 기본적인 거죠. 이 기본적인 것을 가지고 통제하며 훈련시켰는데 여기서 만나를 내게 먹이셨다라는 것은 딱 하루치의 식사만을 제공했다라는 뜻을 가집니다. 그러니까 요약하면 죽지 않을 만큼만 생, 생활비를 공급해 주신 것입니다. 그것도 한 달치의 월급이 들어오는 것이 아니라 통장에 딱 하루 살 만큼의 돈만 입금되는 것과 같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왜 이런 훈련을 시키신 걸까요? 기, 그 이유가 삼 절에 나옵니다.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내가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알다라는 동사는 우리가 익숙하죠? 경험적으로 알다, 체험적으로 알다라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뭔가를 가르쳐주고 싶었는데 그거는 사람은 떡으로만 사는 게 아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는 법도 있다라는 것을 가르쳐 주시기 위하여 만나를 제공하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으로 산다라는 게 무슨 말일까요? 성경에 나오는 말씀은 다 언약, 약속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을 믿는 믿음으로 산다라는 말씀하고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 백성들은 이 세상에 살 때 통장에 한 달치 월급이 들어오는 것, 이것도 하나님의 은혜고 감사한 일이지만은 이것으로 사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하신 약속, 그러니까 네가 나와의 바른 관계를 유지하고 나를 경외하면 내가 너의 먹는 문제와 입는 문제, 이 세상을 살아가는 문제는 책임진다라는 그 약속을 믿고, 아, 주님이 나를 책임져 줄 거야 라는 것을 생각하면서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라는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들이 아주 놀라운 경험을 하게 되는데, 무려 사십 년 동안 광야 생활 가운데 의복이나 신발이나 만나와 메추라기와 양식이 떨어지지 않는, 단 하루도 만나가 내리지 않는 날을 경험하지 않는 아주 놀라운 기적을 체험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때에 따라 돕는 은혜를 계속 두셨습니다. 오늘치의 은혜가 또 옵니다. 그리고 또 하루치의 은혜가 또 옵니다. 그래서 사십 년을 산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훈련 과정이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려는 출애굽 이 세대들에게 이 사실을 꼭 기억하라고 말씀합니다. 왜냐하면 가나안 땅에서도 만약에 광야 생활 가운데 배운 대로 오직 겸손하게 하나님만 의지하면 충분히 살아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일 절과 같이 권면합니다. 내가 오늘 명하는 모든 명령을 너희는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고 번성하고 여호와께서 너희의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차지하리라. 여러분, 여기서 살다라는 이 단어는 신약의 번역으로 말하면 영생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그냥 이 세상에 있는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사는 삶의 방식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 백성들이 살아가는 독특한 삶의 방식, 하나님께서 공급하시는 것만으로 사는 기적의 삶, 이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실제로 광야에서 만나와 메추라기를 공급하셨듯이 이들이 농사를 지을지라도 또한 우리와 같은 경우 월급을 탈지라도 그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는 기적의 방법으로 반복적으로 공급해 주시겠다. 그러므로 충분히 살아갈 수 있게 해주겠다라는 약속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출애굽 이 세대들에게 주시는 이 말씀을 생각할 때 우리가 오늘 이 아침에 기억해야 되는 것은 우리는 어떻게 사는가? 이 세상에서 어떻게 살아갈 수 있는가?
믿지 않는 자들과 다른 삶의 방식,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기억하고 또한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며 겸손하게 오직 하나님 의존적인 삶을 살아갈 때 주님께서는 영적인 아버지가 되어주셔서 우리의 먹을 것과 입을 것을 책임져 주시는구나. 아, 살아갈 수 있겠구나 라는 생각이 어, 드는 것이죠. 여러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직장이 없어도 아니면 사업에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는 살 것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면. 그런 다음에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선물로 주실 가나안 땅에 대하여 칠 절과 같이 설명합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아름다운 땅에 이르게 하시나니 그것은 골짜기든지 산지든지 시내와 분천과 샘이 흐르고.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뭡니까? 물입니다. 물. 그죠? 이 팔레스타인 땅에서 물이 중요한데 여기서는 산지든지 골짜기든지 어, 물이 계속 샘솟듯이 나올 거다라고 말하므로 이 물이 풍부하다는 것은 곧 에덴 동산을 연상시키는 말씀입니다. 팔 절에 보면 밀과 보리와 포도와 무화과와 석류와 감람나무와 꿀의 소산지다라고 말씀하므로 과일나무가 풍부하다, 에덴 동산을 또한 연상시킵니다. 구 절에서는 네가 먹을 것에 모자람이 없고 네게 아무 부족함이 없는 땅이라고 설명하고 십 절에서는 옥토라고 표현하면서 네가 먹어서 배부를 것이다 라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은 이러한 에덴 동산과 같은 가나안 땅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선물로 주려고 이미 마음을 먹고 계셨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땅은 참 희한한 땅입니다. 이렇듯 에덴 동산과 같이 되려면 조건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가 이미 살펴본 일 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오늘 명하는 모든 명령을 너희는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고 번성하고. 그러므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의 태도, 하나님과의 관계성에 따라 이 땅은 아름다운 에덴 동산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다시 광야로 바뀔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가나안 땅은 참 희한한 땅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는 이 삶의 방식, 하나님 나라 백성들이 이 세상을 사는 삶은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성에 따라서 에덴 동산이 될 수도 있고요, 광야로 바뀔 수도 있습니다. 광야로 바뀐다고 해서 하나님 우리를 버린 게 아니고 광야로 딱 바꾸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훈련시키기 위해서, 우리를 시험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 가나안 땅, 우리가 사는 이 삶이 에덴 동산이 되게 하든 광야가 되게 하든 여러분 다 어디로 귀합됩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고 있구나.
하나님이 우리에게 고난을 주시든 풍부함을 주시든 하나님의 목표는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성화시키고 하나님을 더욱더 뜨겁게 사랑하게 만드는 쪽으로 가 있구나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이런 점에서 하나님의 나라 백성들은 삼 절과 같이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구나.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우리는 충분히 살아갈 수 있구나 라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여러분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이것을 계속 연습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 말씀을 모르면 신앙생활 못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 들어야 됩니다. 그리고 이 신명기의 말씀은 출애굽 이후에 주어진 말씀이라는 걸 기억하십시오. 무슨 말이죠? 여러분 신명기의 율법은 이렇게 살아야 구원받는다는 게 아니고, 그렇죠? 구원받은 백성은 이렇게 살아야 됩니다라는 뜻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나라 백성들이 이미 되었기 때문에 이렇게 살지 않으면 구원에서 배제되는 게 아니고 구원은 보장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신명기의 말씀처럼 살아가면 기적의 인생을 살고 그 가운데서 굉장히 독특한 하나님을 드러내는 인생을 살기 때문에 믿지 않는 자들에게 귀감이 되고 도전이 되고 하나님을 드러낼 수 있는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인생 가운데 광야가 올 때가 있습니다. 아니면 에덴 동산과 같이 안정되고 풍요로운 인생을 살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 두 광야든 에덴 동산이든 할 것 없이 이것은 우리에게 은혜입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딱 적절하게 주신 은혜의 때, 지금은 훈련의 기간이구나, 아 지금은 안정의 기간이구나 라고 생각하실 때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고 계시며 하나님의 마음속에는 항상 우리가 잘 되기를, 정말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신앙생활 열심히 하면서 풍요로운 인생을 살아가기를 원하고 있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만약에 내가 지금 광야의 기간을 걷고 있다면 기도하라는 사인이고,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고 말씀으로 살아갈 수 있구나라는 것을 배우는 시기구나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감사를 잃어버리지 말고 그 가운데 감사를 유지하면서 하나님, 제가 이 기간을 통해서 진짜 제 인생이 하나님 손에 있으며 제가 떡으로만, 직장으로만 아니면 사업체로만 사는 자가 아니고 이 모든 것이 없다 할지라도 주님은 충분히 나와 우리 가정을 먹여 살릴 수 있는 분이다라는 것을 제가 철저하게 배우겠습니다. 그리고 이 배움을 통해서 저에게 안정된 인생이 주어진다 할지라도 타락하지 않고 주님만을 의지하겠습니다 라고 나아갈 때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너무나도 기뻐하시며 우리의 광야 훈련을 마감하시고 에덴 동산과 같은 인생을 선물로 주시게 될 것입니다. 이런 하나님을 믿고 오늘 이 새벽에도 이 신명기 말씀을 잘 묵상하시면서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은 아니다 라는 것을 마음에 새기시고 기도함으로 승리하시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